세대와 시대를 대표하는 그런 고민글 같기도 했어요.
네.
극단적으로 얘기하면은 나는 인간이기를 포기해.
막이 되고.
그렇죠, 맞아요. 학교 다닐 때 나보다 공부 잘하더니 뭐 여기 다니네, 뭐 이런 거라던가.
그냥 뭐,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여기는 20.808MHz 밑미 고민 시그널입니다. 고민이 있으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오늘의 고민 상담소를 맡게 된 밑미팀의 민진이라고 합니다. 선생님 소개 한번 해주실래요?
아, 네.
<laughs>
안녕하세요. 네, 저는 밑미에서 여러분들을 만나고 있는 심리상담사 신지윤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와.
와. 오늘의 사연이 도착했는데 한번 고민 사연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외모도 직업도 능력도 학벌도 취향도 모든 것이 지극히 평범한 20대의 후반 여성입니다. 저는 이 세상의 온갖 잘 살고 있는 사람들과 제 스스로를 끊임없이 비교하며 열등감과 결핍을 느낍니다. 남과 나를 비교하는 게 불행의 시작이라는 걸 당연히 알죠. 하지만 비교를 멈추고 나를 지키는 방법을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같은 초연결 시대에 비교로부터 온전히 자유로워지는 게 가능한지조차 모르겠어요. 제가 이 사연을 썼나 싶을 정도로 너무 공감이 많이 가고 요즘에 정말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 되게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어느 누구도 이 주제에서 자유로운 사람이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세대와 시대를 대표하는 그런 고민글 같기도 했어요.
네. 네.
그쵸?
네. 저도 인스타를 뭐 매일매일 습관적으로 하긴 하지만 피드를 내리다 보면은 어찌나 그렇게 잘 사는 사람이 많고 예쁜 사람이 많고 해외여행 가는 사람, 비싼 거 먹는 사람, 가끔 현타가 올 때가 있어요.
인간은 어쨌든 시각적인 자극이 굉장히 약해요. 그리고 특히 이제 인스타그램 시대에 오면서 그 여러분들이 느끼는 그 우울감과 좌절감은 진짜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하시리라고 생각이 들어요. 어떻게 하면 비교를 하지 않고 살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은 불가능한 질문이라는 전제를 우리가 내려야 될 것 같아요. 비교가 주는 나쁜 점들만 지금 많이 집중을 하다 보니까 비교 이퀄 나쁜 것 이렇게 인식을 해서 그럼 비교를 하지 말아야지 약간 이렇게 생각한다 뿐이지 인간의 자연스러운 속성이에요. 내가 그것 때문에 우울감을 느끼는 거, 열등감을 느끼는 것도 정도의 차이가 있을 뿐이지 그냥 인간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겪는 감정이라는 걸 먼저 인정하고 들어가는 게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마치 나는 비교를 안 할 거야 라고 하는 거 극단적으로 얘기하면은 나는 인간이기를 포기해 이런 말과 똑같은 말이라고 생각을 해요. 일단은 모든 심리적 어려움의 시작은 그 어려움을 겪는 나에 대한 온전한 수용으로부터 시작이 되는 것 같아요. 비교하지 말아야지 집착을 하면 그 자체가 굉장히 집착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강박이 되고.
그렇죠. 맞아요. 두 번째는 코로나 때문에 강제로 거리두기를 하면서 물리적인 누군가와는 정말 만난 지 너무 오래되고 이런 것들이 많은데 아이러니하게도 우리가 온라인 공간에 머무는 시간이 늘어났단 말이죠.
네.
그러면서 내가 원하지도 않는 사람들과 혹은 내 capa를 벗어난 명수의 사람들과 강제 연결, 비교하지 않는 것이 참 어려운 세계에 살고 있다라는 거를 이제 인식을 하고, 동전 양면처럼 열등감의 뒷면에 우월감이 있어요. 열등감을 극복하기 위해서 물론 건강하게 극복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결국은 내가 누군가와 상대적인 우위를 느낌으로써 이 열등감에서 잠시 벗어난다고 느끼기도 해요. 학교 다닐 때 나보다 공부 잘하더니 뭐 여기 다니네 뭐 이런 거라던가, 그러니까 그런 게 잠시 나의 열등감으로부터 나를 지켜주는 것처럼 보이는 우월감인 거죠.
그냥 뭐,
나보다 잘난 놈 누구 나타나면 이건 정말 너무 쉽게 이렇게 뒤집어지는 거죠.
네, 뒤집어지는.
그래서 좀 더 근본적인 이야기를 하자면 지금의 젊은 세대가 그 누구보다 주도적으로 진정한 의미의 자율성을 갖고 사는 것이 굉장히 어려운 세대인데 일조한 게 전 사실 이런 이 온라인의 발달과 SNS의 발달이라고 생각을 해요. 나 개인으로 사는 것이 뭔가 어렵고 내가 누구인지 잘 모르겠다라고 할 때 우린 자꾸 외부에서 레퍼런스를 찾아요. 그게 지금의 버전에서는 SNS인 거죠. 그 레퍼런스가 건강하지 않은 레퍼런스라는데 문제가 생기는 거죠. 요즘에 바디 프로필 막 이런 얘기 하잖아요.
네.
뭐 건강하게 운동하는 거는 무슨 문제가 있겠어요. 너무 좋은 현상이지만 그렇죠.
보여주기 위한.
오로지 거기에만 단기적으로 집중해서 내 몸을 알아가는데 목적을 두는 운동이 아니라 다른 사람한테 보여주기 위한 운동으로 굉장히 많이 치우치고 있다는 것들.
그렇죠. 오히려 더 가학적이고.
그렇죠. 맞아요. 그 지점도 굉장히 어려운 지점인 것 같아요.
네.
결론적으로 그런 레퍼런스는 레퍼런스에 불과해요. 내 거를 쓰는 데 의미가 있어요. 내 거를 쓰기 위해서 좋은 레퍼런스가 필요한 거지, 내 거를 안 쓰는데 레퍼런스만 모으는 거는 아무 의미가 사실 없는 거거든요.
네. 그쵸.
그렇기 때문에 모든 질문의 끝은 나에게 돌아가야 된다. 거기서 진정한 독립성과 자율성이 시작이 된다.
선생님께서 오늘 해주신 얘기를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은, 일단은 비교하는 것은 인간이 너무 자연스러운 행동이다.
네.
비교하는 나를 이건 나쁜 거야 라고 강박을 가지지 않는 것. 어쩔 수 없이 과잉된 관계가 있는 그런 세상이기 때문에 나에 대한 질문을 하고 주체성과 자율성을 찾을 수 있도록 기록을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네. 그러면은 우리가 오늘의 질문으로부터 당장 우리가 해볼 수 있는 액션 플랜을 한번 선생님께 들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생각은 흘러가는 물 같아요. 그다음에 그것을 이제 기록으로 남기는 것. 그 기록물로 남겼을 때만 오롯이 내 것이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또 생각을 쓰다 보면은 정말 필요한 말들만 또 쓰게 되는 효과를 낳게 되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너는 어떻게 생각해? 그래서 네 기분은 어떤데? 이렇게 자꾸 스스로한테 질문하고 그것을 손으로 기록해 나가는 것들이 그 자율성의 근력 운동 같다고 생각을 해요.
밑미에서도 되게 나에 대해서 끊임없이 질문을 하고 기록을 하는 그런 리추얼들이 되게 많잖아요.
맞아요. 네네. 맞아요.
그런 것들이 되게 효과가 좋겠네요.
맞아요. 혼자 쓰시는 것도 충분히 하실 수 있지만 함께 힘을 빌리는 거죠. 그래서 다양하게 맞는 주제, 또 내 상황에 맞는 ritual을 찾아서 기록을 계속 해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우리 이렇게 오늘 고민을 적었는데 후련하게 훌훌 날려버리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날려버립시다, 우리.
잘 가라 하고 날려버리겠습니다. 아, 날렸다.
순식간에 사라졌네요, 진짜.
그러게요.
예.
<laughs> 이제 우리 사연자님의 마음속의 그 실타래가 풀어지는 시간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제 마지막 코너를 진행해 볼 텐데요. 긍정 카드를 한번 같이 뽑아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이게 되게 적중률이 좋더라고요.
그런가요?
<laughs> 네, 타로 카드처럼 마냥.
네. 정직이 나왔는데요. 정직이란 마음에 거짓이 없고 진실하여 스스로 당당할 수 있는 태도입니다. 꾸밈 없이 있는 그대로의 나를 사랑할 때 정직할 수 있고 나 자신에게 정직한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 존중받을 수 있습니다.
와, 오늘도 뭔가 사연이랑 연결성이 있는.
너무 그러니까요. 짠 줄 알겠어요, 진짜.
<laughs>
레퍼런스에 근거하지 않고 나로 살 수 있는 힘은 스스로에게 정직한 데서 나오는 힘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너무 이 사연자분께 정말로 좋은, 예, 안성맞춤을 선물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쁘네요.
정말 안성맞춤.
내 소나 잘했어.
<laughs>
<laughs> 너무 기쁩니다. 네.
네, 그래서 오늘은 비교로부터 어떻게 하면 자유로워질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신지윤 선생님이랑 같이 오늘 나눠봤습니다. 마음속에 고민이 있는 누구나 밑미의 고민상담소에 사연을 보내주시면 저희가 같이 공감해드리고 위로해드리고 또 해결 방법을 같이 찾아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더보기란에 들어가셔서 고민 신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